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랜만에 지금 유자망 배에서 조업한 먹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조업일 많이 안 나가서 어민들이 저희가 경매를 많이 못 받았는데요. 오늘은 배들이 좀 들어와서 저희가 오늘 오미갈치도 굉장히 어, 많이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마리당 팔백 그램 이상의 저희가 큰 특대갈치로 경매를 받았고요. 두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상자에 다섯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어민들이 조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싱싱한 갈치로 보내드릴 거고요. 한 상자에 다섯 마리 들어가 있는 오미 특대갈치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통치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통치 민어라고 하죠. 우리 이거는 어, 말려가지고 살짝 쪄드셔도 맛있고 그냥 구워 드셔도 맛있고 매운탕을 끓여 드셔도 맛있는데, 무게가 한 마리당 지금 재보면 칠백 그램, 그 다음에 또 한 마리 재봐드릴게요. 칠백육십 그램, 또 아래 단도 한번 재봐드릴게요. 보시면 육백 그램, 육백에서 칠백 그램 사이에 이제 이 통치를 저희가 오늘 싱싱한 통치 십오 미짜리입니다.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추운 날씨에 굉장히 통치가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통치를 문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어, 저렴한 가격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 통치, 어, 저희가 바로 당일 경매 받은 거라 싱싱하게 얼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먹갈치하고 조기하고 통치하고 이렇게 경매를 받았는데요. 어, 생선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싱싱한 생선으로, 어, 맛있는 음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저희는 내일도 판장을 가볼 거예요. 근데 날씨가, 목포 날씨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눈이 내리고 비가, 어, 그 눈이 내리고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배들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어요. 어제 굉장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한번 가볼 거고요. 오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